멘트 하실 때는 자연스럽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우리 정면 쪽으로 최대한 좀 이렇게 보여주시고, 예. 저한테 잠깐, 저한테 잠깐 주세요. 예. 가는 시간은 아, 갖도록 하겠다. 예, 하면서 여기 예, 몸을 살짝 틀어가지고 예, 요, 요쪽 예, 좀 보여드릴게요. 예, 약속을 하셨는데 그 약속 꼭 지켜주길 바라고요. 예, 또 그때도 더 다양한 그리고 여러분들과 또 함께 소통하면서 이제, 이제 저쪽을 좀 봐주세요. 예. 가까이 좀 다가주세요. 예, 좀 가까이. 예. 부담스러워도 괜찮아요. 예. 예, 견뎌내셔야 됩니다. 예. 예, 그때도 어, 더 다양한 또 넘버들과 어, 더, 어, 좀 더 보완된 이야기로 어, 같이 함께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우리 레배우 그 이렇게 오늘 공연을 해본 소감 어떠신지 좀 얘기 좀 해주시겠어요?
아, 벌써 이게 진짜 마지막 곡이라고 하니까 되게 아쉬운데, 음, 어쨌든 이제, 아, 딱 한 번만 더 얘기하고 끝내겠습니다.
네.
시작하기 전에 예, 다들 이제 많이 예민해지셨을 텐데, 저도 그렇고, 그래도 되게 웃으면서 너무 집중해서 제 노래 잘 들어주시고 저희가 이야기하는 거 잘 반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, 제 첫 번째 콘서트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자리를 꽉꽉 채워서 이 힘든 시기에 네, 저를 보러 와주신 것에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.
네, 촬영은 좀 더 계속 해주시고요. 네, 이게 이게 이, 이, 이쪽으로 네.
촬영은 계속 하셔도 괜찮습니다.
쫙 봐주시면. 예, 정말 예, 마지막 한 곡을 남겨놓고 있습니다. 어, 과연 마지막 어, 노, 배우 노윤의 음, 첫 단독 콘서트 타이틀 노래의 어, 마지막 곡은 과연 어떤 곡인지 어, 상당히 기대가 되면서 좀 이쪽을 좀 바라봐 주세요. 네, 받고 있어요.
조명기가 세팅돼 있어서 이쪽에서 보고 있어요.
어, 좋아요. 네, 역시 조명을 잘 아는 이제 어느덧 사 년차 베테랑 배우가 된 어, <laughs> 레배우를 보고 계십니다. 네. 예.
음.
예, 포토 시간, 예, 이 정도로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곡 직접 설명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
마지막 곡이요?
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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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 곡 설명드리니까 바로 카메라를 내려주시네.